자, 일진파워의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매물대 어디죠? 노란색으로 딱 표시가 나네요. 그죠? 지금 있는 가격대가 매물대입니다. 이 매물대를 벗어나서 상승각도가, 최근에 상승각도가 굉장히 급격했기 때문에 벗어나서 굉장히 높은 자리 13,300원까지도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어요. 만원대까지. 여기 매물대를 최근에 만든 걸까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여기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기 때문에 매물대가 만들어진 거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매물대가 새로 만들어진 거라면 여기를 뭐 지지받고 저항받고 뭐 요럴 일은 잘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런데 그래서 뭐가 좀 보이길래 지도를 좀 더, <laughs> 지도랜다. <laughs> 차트를 좀 더 확대를 해봤더니, 넓은 시간대로 이제 봤더니 예전에 2018년 5월이죠? 5월 달에도 최고점을 찍던 자리가 있어요. 거기가 매물대입니다. 그죠? 매물대. 아, 여기는 중요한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선을 하나 그어보자면 예전에 찍은 최고점 자리, 여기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10,200원이네요. 10,200원에 딱 잘 그었네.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최근의 모양은 어떻게 가고 있죠? 여기 10,200원 자리를 요날 뚫었었네요. 그러더니 굉장히 긴 모양, 긴 봉으로 여기를 뚫어줬는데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 아래로 안 내려왔어요. 그쵸? 굉장히 좋은 모양이다. 지금 굉장히 좋다. 그러면 어디가 좋은 매수 자리일까요? 10,200원 가까이 오면 좋습니다. 최대한 가까이에서 사는 게 좋은데 10,200원까지 안 내려올 수 있어요. 지지난주에 최저가가 10,250원이네요. 그 다음 300원. 이번 주에 최저가는 10,450원인데 지금 떨어지고 있죠? 떨어지고 있으니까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본다면, 자, 일진파워 어디가 좋은 매수 자리죠? 여기 10,200원 가까이 오면 사면 좋겠다. 근데 뚫고 내려간다? 짧게 손절. 그 다음엔 어디서? 그 다음에는 와, 지금 실수로 그 차트를 더 확대를 하게 돼버렸는데, 왼쪽에도 보면 이 자리 예전에도 여기를 결코 못 뚫고 올라갔었네요. 빵 떨어지고 빵 떨어지고 빵 떨어지고 그랬네요. 와, 그죠? 앞에 여기까지 안 봤었는데.
2009년, 10년, 11년까지. 여기에서 저항, 여기서 저항. 그러면 여기가 진짜 튼튼한 저항인 거예요. 10,000원, 10,200원. 이 자리 정말 튼튼한 자리인 거예요. 그 튼튼한 자리를 드디어 뚫게 된 거고요. 드디어 뚫고 올라간 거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기대해 볼 수 있겠다. 10,200원 자리가 좋은 매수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10,200원에 샀는데 혹시 더 떨어져. 그럼 일단 짧게 손절하시고, 그 다음 사볼 법한 자리는 8,300원이에요. 8,330원 요 자리, 이 자리, 8,320원 자리. 네. 여기에서 샀는데 안 지켜줘 버리네? 떨어져 버리네? 그러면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일단 주봉상 가장 중요한 자리는 10,200원. 가장 중요한 자리다. 그래서 지금 10,200원을 벗어나서 13,300원까지 굉장히 많이 올라간 모습도 보여주기는 했는데 다시 끌려 내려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 너무 상승을 급격하게 가파르게 했어요. 그래서 어떤 재료가 있다면, 상승하는 재료가 있다면, 호재가 있었다면, 그러면 그 호재의 영향을 타고 계속해서 여기서 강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겠으나, 이게 호재가 없는 상태로 이렇게 갑자기 가파르게 튀어 올라간 거라면 가파르게 튀어 내려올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자리는 10,200원. 갑자기 여기 치고 올라갔는데 또 갑자기 치고 내려와 버린다면 다시 10,200원을 뚫기란 쉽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일단 10,200원. 다른 건 다 제껴두고 10,200원이 제일 중요한 자리입니다. 일봉 볼게요. 와, 상한가가 한 번, 두 번째에서 상한가 실패하고 22%로 마무리했는데 그 다음부터 그냥 쭉쭉쭉쭉 떨어져 버렸네요. 자, 지금 22평선 10,250원에 있죠? 저기에서 사십시오. 저기서 10,250원. 그리고 10,250원. 10,250원에 사서 10,200원 깨지면 그냥 파세요. 털어버리세요. 근데 털 일이 없어야 되겠죠? 10,250원 정도에서 사세요. 사시면 아주 좋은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종목이네요. 그동안도 예전에도 이렇게 튼튼하게 상승을 하던 모습, 그리고 떨어져서 62평선 근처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움직이는 모습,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여기서 또 강하게 한 번, 두 번 하고 또 내려오죠. 내려오기를 일정 부분 멈추고 한 번, 두 번, 세 번, 빵! 갑자기 상한가가 나와서 조금 무서운 모습을 보이기는 했는데, 자, 여기를 지켜주고 있죠. 현재는 12,250원. 좋은 매수 자리다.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자리예요. 12,250원을 사서 12,000원 깨지면 짧게 손절할 수 있죠. 좋은 매수가 가능한 자리고, 그리고 12,250원을 깨고 내려간다는 건 단기 상승 추세가 살짝 죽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 여기를 또 지켜준다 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목표 수익을 짧게 가져가시지 마시고요. 한 번, 두 번, 3차 랠리를 기대하면 됩니다. 13,300원을 뚫고 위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지금 신고가 찍고 있거든요. 그 13,300원도 처음 찍는 자리고 신고가고, 그리고 신고가를 또 찍으러 여기서 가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낮은 자리에 사서 한참 조금 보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단타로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고 여기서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라면, 예, 그렇게 단타 해도 되지만, 단타를 여러 번 해도 괜찮지만, 어찌됐건 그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12,250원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되겠고, 그렇게 해서 여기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해도 되지만, 낮은 자리에서 산다면 한 높은 자리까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13,300원이 저항이 될 건데, 근데 거기를 뚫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갈지 몰라가 정답이에요. 그래서 좀 오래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한가 찍고 막 이랬는데 호재가 있나요? 뭐 그닥 눈에 띄는 호재는 없어 보이는데, 여기는 10,000원, 10,000원, 12,200원 요 자리는요, 역사적 고점이에요. 역사적 고점. 이 종목에. 그러니까 여기를 뚫고 위로 올라와서 여기에서 지금 바닥 다지기 하고 있는 거 진짜 좋은 모습이다. 아, 지금부터 여기를 바닥을 진짜로 확실하게 다져준다면 앞으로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진파워 괜찮네요. 좋네요. 12,250원 좋은 매수 자리고 앞으로 기대해 볼 만하겠다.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종목이네요.
다른 분들도 혹시 좋은 종목 없을까 하고 노리고 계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일진파워 한번 보세요. 12,150원 요 자리에서 사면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예. 근데 힘을 잃고 떨어져 그러면 짧게 손절 가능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원자력 신생, 신재생 에너지. 네네네. 한번 기대해 볼 만하네요.